경북도의원들의 도민 행복 충전이 십칠 일에 이어 어제도 연일 지속되고 있습니다. 남영숙 의원은 지역연안관리심의회 심의기능 조정 및 조례 제명 개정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경상북도 지역연안관리심의회 구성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남영숙 의원은 지구온난화로 인한 환경변화와 쓰레기 무단투기로 해양 및 연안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하다며 해양 환경오염 방지를 통해 어족 자원을 보호하고 국민의 건강을 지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준열의원은 농업인의 소득 안정과 농촌경제 활성화를 위해 로컬푸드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내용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경상북도 로컬푸드 정책협의회 설치 및 운영조례 전부 개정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김준열의원은 지역에서 생산 가공된 품질 좋고 안전한 농식품을 안정적으로 소비자에게 공급하는 것은 농업인의 소득 안정과 소비자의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하다며 로컬푸드의 안정적인 생산 공급과 확산을 위해 지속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조례안은 해당 상임위 심의를 거쳐 제삼백구 회 경북도의회 정례회 본회의에서 심의해 처리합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